꽝문가입니다. 오늘은 수로에서 시작을 합니다. 앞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입질 보셨습니까?
<clears throat> 엄청 예민하네, 이것들.
진짜 반에 반에 반마디 깔짝했습니다.
어.
토종 잔발이 나오네요. 자, 지금은 입질이 너무 예민해가지고 찌를 서치로 바꿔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.
뭐가 또 들어있다.
자, 입질
한 놈이 뭐가 또 나오는데 잔발이네.
사이즈가 아쉽네요.
모르겠네.
지금 또 뭐가 깔짝깔짝 하는데 제 눈에는 보기가 어렵습니다. 와, 입질이 아주
오, 이거 떡이다. 아니네.
검은 마디 찔끔하는 수준이었습니다.
떡 아닌가. 오, 이건 좀 사이즈가 괜찮다.
와, 힘을 좀 쓰길래
아, 이건 좀 괜찮아, 사이즈가. 떡인가? 오, 떡이다.
떡붕어인 줄 알았습니다.
그런데
토종이네, 토종. 토종도 사이즈도 좋다.
뭐 토종이면 어떻겠습니까?
한, 열, 한 이십오 되겠다. 별똥별. 사자 잡게 해달라고. 사자 잡게 해달라고.
자, 이 소원은 언젠가는 이루어집니다.
떡붕어 사자. 잔바리, 잔바리.
그리고 나온
불불불불불불불불.
잔바리 토종붕어
자, 잔바리인데, 토종은, 토종인데 우선 빵이 떡이요.
일곱치급.
어. 음.
그새 또 자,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.
자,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. 오전 내내 얼음 깨느라 생고생을 했고 지금 열두 시가 좀 넘었을 때 얼음을 겨우 다 깨고 낚시한 지 좀 됐습니다.
글쎄.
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.
오전에 얼음 깨느라 진짜 뼈 빠지게, 야, 철새들 날아가는 거 진짜 장관입니다. 진짜 얼음 앞에 찌가 기막히게 서있죠. 야,
오케이.
입질을 제대로 받았습니다.
어우, 씨알 되네?
작아, 작아.
오, 사이즈도 봐줄만 합니다.
근데 큰 편은 아닌데.
이거 건드렸다, 아들.
어? 뭐를?
물감 빼놔야지. 어째서 좀 붙어요.
그리고 그날 밤에는 낚시를 아예 못했습니다. 바람에 눈발에 얼음 조각이 떠내려와서 그냥 낚시도 못하고 잤고, 시청 감사합니다.